20마리 정도가 알파카가 와르르르 하면서.
소니 알파 카메라로 촬영을 지금. 아, 근데 확실히 좀 느낌이. 저희 이제 갑니다. 알파카 월드 Let's get it. 탈탈 털었어요? 색감 장난 아닌데. 색감 자체가 뭔가 좀 다르지 않아?
아, 진짜 되게 시원하고 구경이 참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되게 덥네.
아, 귀여워.
네, 저희가 지금 알파카 월드에 와서 알파카 이리와라는 프로그램을 봤는데 기대를 안 했는데 너무 귀여워요. 그 알파카 친구들을 우리가 와서 그냥 보기만 했지 알파카 친구가 뛰어가는 모습을 본 적이 없잖아요. 근데 한 마리가 아니라 한 20마리 정도가 알파카가 와르르르 하면서 뛰어내려오는데 그 표정 그리고 그 뛰어내려 왔다 갔다 하는 그 엉덩이 얼마나 귀여운지 진짜 귀여워 죽을 뻔했습니다. 내려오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앵무새가 한번 이제 사람들 맞이해주고 알파카가 뛰어내려오고 그리고 알파카에게 먹이주기 체험을 할 수 있어요. 알파카 원래 먹이 돈 주고 1,000원 주고 사야 되거든요. 근데 그걸 공짜로 주시기 때문에 먹이주기 체험을 무료로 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다음에 알파카가 뛰어 올라가는 것까지 같이 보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상당히 알차게 구성되어 있고요. 다른 곳에서 보지 못할 쇼이기 때문에 필수로 꼭 여러분들 참여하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
왜 이렇게 귀엽지? 오, 왜 이러지? 마이킴이 되게 가벼운데 곧 있으면 그 친구가 올 거예요.
우리 뚜이도 보면 좋아할 거야, 알파카. 엄청나다. 자, 또 옴뇸뇸뇸뇸뇸. 아, 너무 귀여워. 저 뒤에 애기 양도 있어. <laughs> 매 하는 양이지.
힐링 산책? 오, 뚜이 날아간다. 와,
뿔 봐라, 뿔. 꼬리 봐. 하지마. 하지마. 아이, 잘 먹네.
뚜야.
와.
지난번
귀여워. 오리 어디가?
신기해.
비행기 어디서 난 거야 이거? 응?
4번 5번이 아니라 4번 6번이네.
가만히 왜 이렇게 덥지 했는데 난방을 해놨습니다. 냉방이 아니라.
아빠 카메라지. 우와, 거침없네, 아저씨. 아저씨 너무 거침없으신데요?
수색을 맞춰.
너무 기분 살고 싶다.
왜? 왜?
여기서 한
왜를?
2박 정도.
지금 밖에 물소리가 대박이야 지금.
그러니까 아니 너무.